Hi everyone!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떻게 인사할까요? Hello! <laughs> High five. 자, 말문이 빵 터지는 세마디 영어 그림책. 저는 조 티처입니다. 자, 아침은 어떻게 드셨나요? Did you have breakfast? Or lunch? Or dinner? 맛있는 식사를 하고, 아, 이제 공부도 좀 해볼까 하면서 어떻게 영상을 딱 키셨는가요? 자, 벌써 말문이 빵 터지는 이 영어 그림책의 마지막 파트, blue 책을 제가 이제 가지고 수업을 하게 되었어요. 딱 10권이 남았네요. Yellow 시리즈에서는 나나가 유치원을 가기 전 아침 활동을 하면서 엄마하고 할 수 있는 대화들, 그런 걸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red 시리즈에서는 유치원 활동 후에 나나하고 엄마가 다양한 뭐 바깥 활동도 하고 같이 장난감 가지고 놀면서 할 수 있는 말. 자, 그러면 이제 슬슬 blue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하루를 정리하는 그런 다양한 에피소드가 그려지겠죠. 자, 첫 번째로 오늘 21st. 자, 21번째 책에서는 This is too spicy 라는 제목의 책이에요. This is too spicy. 아, 지금 딱 보니까, 그림을 보니까 뭐예요? 저녁을 먹는 것 같죠? 네, 저녁을 먹으면서 이건 너무 매워요. 이건 너무 짜요. 뭐 이건 너무 싱거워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도 간단하게 음식의 맛을 표현하는 거, 그걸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지금 밥을 먹었다면 I am full 하면서 별로 배가 고프지 않을 텐데, 혹시 식사 전이라서 음식 이야기를 하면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면서 <laughs> I am hungry 할 수도 있겠네요. 자, 어떠한 상황이든 자, 집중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케이, here we go. 자, 가보겠습니다. This is too spicy. Spicy. 매워요, 매워요, 매워요. 자, oh, mommy, this is too spicy. 아, 매워, spicy. 그랬더니 엄마가 뭐래요? This is kimchi. 김치라고 하는 거야. For your daddy. 자, 이 김치는 아빠 거야. 그러니까 맵지. This is kimchi for your daddy. 아, 그랬구나. 자, 첫 번째, spicy. 두 번째, Mommy, this is too sour.
이건 무슨 뜻일까요? <gasps> 아까랑 표정이 똑같나요? Spicy하고 sour. 네, 맞습니다. 바로 레몬이나 막 신 거를 먹었을 때 하는 말이에요. 으셔, sour. 그래서 그랬더니 this is salad for me. <laughs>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인가 봐요. Sour한 음식이요. 자, this is too sour. 자, 그 다음에 mommy, this is too bland. Bland. 자, 그림에서 본 것처럼 소금에 X 되어 있어요. Bland. 무슨 말이에요? 네, 맛이 밍밍한 거예요. 짜지도 맵지도 싱겁지도. 마치 국수를 그냥 면만 삶았을 때, 그죠? <laughs> Bland. 저는 그 bland한 맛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저의 음식을 싫어한답니다. <laughs> Bland. So this is too bland. 아, 이 뭐야? <laughs> 하면서 나나가 궁금해하네요. 그랬더니 this is noodle dish for 당당. 아, 당당이를 위한 국수였네요. 오, 그러면 김치 for daddy, salad for mommy, noodle for 당당. 그럼 what about me? 그럼 도대체 엄마 내 건 어디 있어요? 라고 이제 나나가 이야기를 하겠죠. 바로 그러면 which one is for me? Which one? Which one? 뭐? 이런 뜻이에요. Which one is for me? 그럼 내 거는? 그랬더니 엄마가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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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you are 하면서 뭘 갖고 왔어요? 바로 나나의 favorite food 소세지를 갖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wow, yummy yummy sausage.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전에 저희가 한번 이야기했어요. 맛있는 거는 우리가 yummy! 오, 그 반대로 맛이 없는 건 yucky. <laughs> 기억나시나요? 자, 그래서 yummy sausage 하면서 오, 엄마가 마지막으로 얘기해요. Help yourself. Help yourself. 자, 여기서 얘기한 우리 엄마가 얘기한 help yourself. 너 자신을 도우란 <laughs> 이야기일까요? 네, 이 말은 무슨 이렇게 어디를 갔을 때 누구 사람들이 그래 너 마음껏 네 맘대로 맘대로 편하게 먹어 이런 표현을 할 때 우리가 help yourself 이런 표현을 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어떤 상황을 보자면 친구네 집에 놀러 갔어요. 그래서 친구가 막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차려줬을 때 help yourself 하고 친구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thank you 하면서 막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겠죠. 여기서도 엄마가 이제 그래 이제 그러면 자 마음껏 먹어 하면서 help yourself, help yourself.
네 자신을 도와서 먹어. <laughs> 이렇게 기억하면 될 것 같네요. Help yourself, sweetie 하면서 와, yummy yummy 소세지. 그래서 소세지를 맛있게 먹는 그런 저녁 시간 풍경을 그린 책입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아, 매워. 어떻게 해요? Too spicy. 그러면 잠깐 여기서 spicy하고 또 비슷한 맵다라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뭘까요? 네, 바로 hot. 아, 뜨거워 할 때 그 hot. 그 hot이라는 말이 매워 라는 뜻으로도 통합니다. 그래서 맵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spicy 혹은 hot 이렇게 쓰면 되겠죠. Do you like spicy food? Spicy food 좋아하세요? Yes, I like spicy food. And you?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였어요? Sour. 아, 신 거. 레몬을 막 우구덕우구덕 씹어 먹. So, do you like sour food? 좋아하세요? 신 거 좋아하세요? Yes, I like it. 전 신 것도 좋아해요. I love lemon. 레몬 같은 거 엄청 좋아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였어요? Bland. 맛이 밍밍한 거예요. Do you like bland food? Bland? I like it. 저는 bland한 것도 좋아해요. 사실 저처럼 매운 것도 좋아하고 짠 것도 좋아하고 뭐 신 거, 뭐 맛 없는 뭐 밍밍한 거 다 좋아하는 거. I'm not picky 한 거죠. <laughs> 기억나세요? Picky. 저희가 예전에 한번 뭔가 이렇게 까다로운 걸 얘기할 때 우리가 picky라는 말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꼭 이런 것만 먹을 거야 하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아, picky picky 하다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 모든 음식을 다 좋아하기 때문에 I'm not picky 한 거죠. 그 대신 문제는 있어요. 음식 맛을 잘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요리는 정말 못한다는 거. <laughs> 요리 꽝. <laughs> 자, 그래서 어머님들은 어떤 맛을 좋아하는지, 그다음 아이들은 또 어떤 맛을 좋아하는지 항상 밥 먹으면서 식탁 앞에서 한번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해보세요. 김치 먹으면서 오, spicy, it's spicy. 그 다음에 조금 신 거는 그죠? Sour. 그 다음에 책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좀 짠 건 뭐라 그래요? Salty. 그리고 또 하나 단 건 뭐라 그래요? Sweet. 이런 것들은 저희가 또 친절하게 worksheet에서 또 다뤄볼 수 있어요. Salty, spicy, sour, sweet, 그 다음에 하나 bland까지요. 그래서 연결하면서 아이들하고 같이 이야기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Tell me one more food에서 나나가 This is too spicy 했어요. 그럼 친구들이 알고 있는 음식 중에 spicy한 게 뭐가 있을까? 여기다 한번 그려보거나 아니면 책이나 이런 잡지책 같은 데서 그림을 오려 붙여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spicy, sour, sweet, 그 다음에 yummy, yummy, <laughs> yummy 뭐 여기 막 종이가 너무 모자랄 수도 있어요. Yummy yummy 맛있는 걸 여기다 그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활동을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활동은 This is for you. 아까 책에서 나왔던 표현인데요. 뭐 this is kimchi for your daddy. This is 뭐 salad for me 이런 표현을 했던 것처럼 여기에 김치, 그다음에 치킨, 그다음에 아이스크림, carrot 이런 그림을 그려줬어요. 그래서 이것은 누구를 위한 걸까요? 아이들의 생각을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this is kimchi for, 이건 누구 줄까? For daddy? 하면 여기다 daddy도 그려주고. 아이스크림. This is an ice cream for you, for your 누구? Sister? Brother? <laughs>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주고 싶은 이 김치, 치킨 뭐 이런 걸 주고 싶은 그런 가족들 여기 예쁘게 그려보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이번 21번 책에서는 음식의 맛, 그 다음에 이건 누구 거야 하면서 this is for 누구누구 이런 표현 조금 조금씩 아이들하고 연습해 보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인사할게요. Bye bye. Have a nice day. Enjoy your day. <laughs>